안녕하세요. 얼마 전 홀로서기에 성공한 30대 후반 여성이에요. 저를 이용하기만 하려던 시댁과 손절한 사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저는 남편보다 8살 어려요. 그리고 그 이후로 결혼 전 시모가 결혼을 반대했었죠. 웃긴 건 그때 당시 제 나이가 20대 후반이었다는 거예요. 절대 어린 나이가 아닌데 그래도 시모는 결혼을 반대하더군요. 그리고 시모도 시부와 10살이나 차이가 나는데 말이죠. 결혼을 안 했더라면 차라리 나았을 텐데 어쩌겠어요. 그때는 둘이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반대하면 더 타오른다더니 옛말 하나 틀린 거 하나 없더군요. 남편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만나보라며 자기 부모님을 설득했고 결국 저는 시부모를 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 내 듣기로는 아버지께서 몇 해 전에 돌아가셨다고?
네, 제가 대학 들어가고 나서 암 때문에 입원하셨다가 결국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께서 고생이 많으셨겠구나.
네, 일하시느라 바쁘셔서 자주 병원에 오지는 못하셨지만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병간호하면서 어머니도 도와드렸어요. 그러자 입 푹 다물고 아무 말 안 하던 시모가 갑자기 끼어들어 묻더군요.
네가 아버지 병간호를 다 했다고? 암이라고 해도 연명치료로 꽤 오랫동안 병원에 계셨을 텐데 얼마 동안 병간호 해드린 거야?
2년 반 정도요.
어머나, 긴 병에 효자 없다는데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간병을. 너무 어려서 걱정했더니 다 큰 어른이었네. 어린 아가씨가 어른 공경할 줄도 알고 참 기특해. 그런 것도 모르고 나는 여태까지 철없는 어린애라고만 생각했어. 앞으로 자주 놀러와요. 이렇게 참한 아가씨라면 괜찮겠네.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시모는 급격히 태도를 변경한 느낌이었어요. 친정아버지 병시중을 오래 들었다는 말에 어른을 잘 모시는 것처럼 보였나 봐요. 아버지 아프셨을 때는 제가 대학생이라 시간이 많이 남았었거든요. 그리고 저 말고 시간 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요. 만약 일하고 있었다면 병간호를 못 해드렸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일을 통해 시모에게 인정받게 되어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가까스로 시댁의 인정을 받고 당당히 결혼을 할 수 있었죠. 시모의 결혼 승낙에 어떤 꿍꿍이가 숨어 있다는 것도 모르고요. 그때는 그저 어른들 잘 모시면 되겠지 하며 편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결혼을 하고 나이가 많은 남편 때문에 이세를 좀 빠르게 갖기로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자연 임신이 잘 안 되더군요. 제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닌데 임신이 잘 안 되니 가족들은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결혼 후 3년 차에 난임병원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 계획도 무산돼 버렸어요. 시부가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았거든요. 산부인과 예약을 취소하고 급히 시부가 있는 병원으로 달려갔죠. 남편은 의사와 간호사에게 붙들려 시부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시모가 다가와서 그러더군요.
아가, 네 시아버지 뇌졸중으로 실려온 거야. 당분간 입원해 있어야 하고 병원에서 통합 간병인지 뭔지를 해준다는데 네 시아버지가 워낙 깔끔한 성미잖니. 바로바로 원하는 거 안 해주면 짜증내고 기분도 많이 안 좋아질 텐데 걱정이다. 나는 늙어서 힘도 없고 아는 것도 없으니 의지가 안 될 거고. 그러니 네가 시아버지 병수발 좀 들 수 있겠니?
아버님 퇴원하시고 나서요?
아니, 퇴원하려면 아직 한참 멀었어. 그 전에 병원에서 돌봐줄 사람이 필요해. 더 할 필요는 없고 딱 네 아버지 병간호했던 것만큼만 하면 돼.
아, 그러면 일 끝나고 와서 저녁에 봐드리면 될까요?
저녁에? 제대로 병간호 하려면 일 그만둬야지. 저녁에만 필요한 거면 뭐하러 너한테 부탁하겠니? 그러니까 잘 좀 부탁한다. 네가 해본 적 있다니 이렇게 부탁하는 거야.
일을 그만두라고요? 그건 남편이랑 상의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저희 결혼하면서 집 산다고 지금 대출금도 많이 남았고요. 당장 일을 그만두면 수입이 확 줄어서 큰일인데.
예, 네 남편이 그 정도 능력도 없겠니? 아버지가 아픈데 돈 때문에 뭐라 하진 않겠지. 그럼 일 언제부터 그만둘지 알아보고 연락 다오. 최대한 빨리 그만두고 간호 좀 해드려. 벌써부터 짜증을 내서 큰일이야.
시모는 제가 무조건 병수발을 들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더군요. 마음이 참 착잡했어요. 애를 가지려면 병원을 꼬박꼬박 다녀야 하는데 시부 병수발을 들라니 매일매일 병수발을 들다 보면 이세의 계획은 무산되고 애 없이 몇 년을 더 있어야 할 테니까요. 게다가 중간에 애가 생겨도 문제였죠. 임신했다고 병수발을 들게 하지 않으리라는 보장도 없잖아요. 혼자 아무리 고민해봐야 답은 안 나오니 일단 남편에게 말해보기로 했어요.
오빠, 어머님이 나더러 아버님 병간호하래. 내가 경험이 있으니까 부탁하신 것 같은데 우리 이세 계획은 좀 미뤄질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지. 근데 정말로 아버지 병간호 해주려고? 너무 고맙다 진짜. 이렇게 착한 와이프 얻은 것도 복이지. 엄마는 나한테 고마워해야 한다니까. 요즘 세상에 누가 시아버지 간병을 해?
근데 어머님께서 일 그만두고 아버님 병수발 들라고 하셔. 둘이 벌어도 생활비 많이 빠듯한데 어머님은 하루 종일 봐주길 원하시더라고.
뭐? 네가 일을 왜 그만둬? 저녁에만 병원에 가면 되지. 엄만 도대체 무슨 생각이신 거야? 일 그만두는 건 안 돼. 지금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우리 결혼할 때 쓴 돈도 빨리 갚아야 한다고.
그럼 어떻게 할까? 그냥 저녁에만 돌봐드려도 되겠어? 그런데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오빠가 대신 이야기 좀 해줘. 내가 이야기하면 변명처럼 들리고 하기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럼 내가 나중에 엄마한테 말해놓을게. 너 일 그만두면 안 된다고. 솔직히 출산휴가나 육아휴직은 나라에서 돈이라도 좀 나온다지만 간병은 아닌데. 내 말대로 해. 그리고 집 산다고 대출을 얼마나 당겼었는지 엄마도 알면서. 너 일 그만두면 이 오빠 진짜 말라 비틀어질지도 몰라.
그럼 오빠가 꼭 좀 말씀드려줘. 나도 일해야 해서 하루 종일 봐드리기는 어렵다고. 그럼 그렇게 알고 저녁에만 아버님 병간호해드릴게.
그래. 저녁에도 너무 늦게까지 있지 말고 9시 넘으면 집에 와. 어차피 그 시간 넘도록 남아있는 사람도 없을걸?
그렇게 남편과 대화를 하고 한결 홀가분해진 마음으로 시부의 병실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시모에게 말했죠. 어머님, 오빠한테 혹시 연락 받으셨어요?
무슨 연락? 나는 연락받은 거 없는데. 왜? 무슨 일이 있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요. 아버님 병간호에 대해 이야기했더니 일은 그만두지 말라고 했거든요. 오빠가 직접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많이 바빠서 연락을 아직 못 드렸나 봐요. 그렇게 이야기하자 시모가 저를 보며 눈알을 막 부라리더군요.
내가 일 그만두라고 한 거 못 들었어? 저녁에만 잠깐 돌보는 거면 내가 하지 왜 너한테 부탁하겠어? 애들 생각하는 것 좀 봐. 어떻게 시아버지 아프고 힘들어하는데 돈 때문에 간호를 못하겠다고 해. 너 혹시 네 아버지 간호할 때도 이런 식이었니? 눈 가리고 아웅하고 막 이랬어?
그런 게 아니라 집 대출금 갚는 것도 그렇고 혼자 일하기는 너무 힘들다면서 오빠가 저더러 일은 무조건 하라고 하더라고요. 제 몸이 하나인데 모두의 말을 들을 수는 없잖아요.
넌 그 정도도 남편한테 말 못하니? 네가 먼저 일 그만두고 병간호하겠다고 했으면 아들이 좋아하면서 하라고 했겠지. 그런데 네가 하기 싫어하는 모습을 보였으니까 아들도 하지 말라는 거겠지.
솔직히 정말 화가 났어요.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더군요. 그래도 꾹 참고 웃으며 시모에게 말했어요. 어머님, 그러면 오빠한테 말 좀 해주세요. 오빠가 제 말은 안 듣더라고요. 지금 전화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런 말을 해? 네가 남편 설득해서 일 그만두고 여기 와야지. 내 아들이랑 이야기해야 하는 건 너야. 가만 보니 얘가 아들이랑 내 사이를 이간질 시키려고 하네.
대체 뭐가 이간질이라는 건지 정말 묻고 싶더라고요. 그 나이를 먹도록 이간질의 뜻도 모르나 봐요. 둘의 바람을 동시에 들어줄 수가 없어서 얘기 좀 해보라는 게 어떻게 이간질인지. 딱 보니 시모는 이런 생각인 것 같았어요. 일은 다 며느리인 너에게 맡겨야겠지만 내 아들이랑 싸우기는 싫다. 그 얕은 수가 다 보여서 너무 열받았어요. 아니, 누가 병수발 안 든다고 했냐고요. 기껏 양보해줬으면 해결 안 된 나머지는 어떻게 할 건지 이야기를 끝내야 하잖아요. 돈 때문에 절대 일을 그만두면 안 된다는 남편. 일을 아예 그만두고 하루 종일 시아버지 병수발을 들라는 시어머니. 그 사이에서 더 이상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싶지 않더군요. 그래서 일단 직장의 연차부터 일주일치 한꺼번에 제출했어요. 그리고 나와서 남편에게 말했죠. 오빠, 나 내일부터 일 안 해. 어머님 말씀대로 낮에도 아버님 병간호하려고. 오빠가 어머님한테 말 안 한 것 같더라. 어머님도 오빠한테 말하기 싫다고 하시고. 그래서 그냥 내가 일 그만두고 하루 종일 아버님 수발 들기로 했어.
뭐? 이렇게 갑자기 일을 그만두면 어떡해?
그럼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어머님이 나더러 하루 종일 간병하라고 하시는데 그렇다고 어머님이랑 싸워? 그러면 오빠가 좋겠어? 구구절절 맞는 말만 하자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한숨만 쉬더군요. 속으로 쌤통이다 싶었어요. 그러게 미리 둘이서 이야기 다 끝냈으면 이럴 일 없잖아요. 그제야 남편도 저한테 화만 내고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나 보더라고요.
여보세요, 엄마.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에요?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저녁에만 봐주면 되지. 무슨 하루 종일 부려먹으라고 일까지 그만두라고 하냐고요.
너 지금 네 마누라 편드니? 걔가 뭐라고 해? 걔가 이 말 저 말 안 가리고 전하면서 우리 싸우도록 만드는 거지?
도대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엄마가 일 그만두라고 윽박질렀다면서요. 그러니 와이프가 결국 그대로 했다잖아요. 온종일 며느리 공짜로 부려먹을 생각이면 차라리 간병인 사서 쓰세요. 아버지 앞으로 보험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와이프한테 한 달 월급만큼 안 줄 거면 일 시킬 생각도 말고요.
얘는 너희 아버지 앞으로 나오는 돈을 왜 그런 데다 쓰니? 아버지 아파서 또 목돈 들면 어떡하려고. 집안에 노동력이 있으면 써야지 왜 아껴? 너 능력 없니? 혼자 벌어서 살림 꾸릴 만큼의 능력도 안 돼?
제가 결혼할 때 뭐 부모 덕이라도 봤어요? 저한테서 능력 찾지 말고 엄마나 잘해요. 아빠는 엄마 남편인데 엄마가 알아서 책임지고 수발 드는 게 맞지. 일하는 며느리 직장까지 관두게 하고서 이러는 건 아니죠.
겉으로는 남편이 저를 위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생활비가 줄면 자기 용돈도 줄 테니 그게 걱정돼서 싸워주는 거였죠. 어쨌든 손 안 대고 코 푸는 기분으로 두 사람이 싸우는 거나 잘 듣고 있었어요. 네가 이렇게까지 말이 안 통하는 인간인지 처음 알았네. 어떻게 네 아버지가 아픈데 생판 모르는 남을 간병인으로 쓰라고 할 수가 있어? 그것도 아버지 보험금으로.
아버지가 아플 때를 대비해서 들어놓은 보험이잖아요. 이럴 때 안 쓰면 언제 써요? 엄마야말로 공짜로 며느리 막 가져다 쓰지 마세요. 저녁에 잠깐 가서 봐준다는 것도 겨우 시간 내는 거였는데.
남편은 정말로 자기 혼자 외벌이 할까봐 걱정됐는지 적극적으로 나서더군요. 결국 시모는 아들한테 밀려서 돈 주고 간병인을 쓰게 됐죠. 그리고 싸우다가 의가 상했는지 저녁에도 병간호하러 오지 말라고 하더군요. 결과적으로는 매우 잘 된 거죠. 그렇게 저는 직장도 지켰고 시부 간병도 안 하게 됐어요. 시부는 1년 정도 입원해 있다가 퇴원했어요. 그 1년 동안은 재활치료할 겸 요양병원으로 옮겨가고 있었고요. 뇌졸중 걸린 분들 특유의 걸음걸이로 걷게 되셨지만 심한 정도는 아니었어요. 집으로 와서는 시모가 시부 수발을 들었어요. 그때도 시모가 대신 수발을 들어달라고 했는데 남편이 사전에 거절했거든요. 그런데 잘 지내는 듯했던 시부가 3년 만에 다시 입원하게 됐어요. 또다시 뇌졸중으로 이번에는 반대쪽 뇌에 문제가 생겼다더군요. 안타까운 소식에 적극적으로 병간호에 나서기로 결정했죠. 그 사이 남편이 승진을 해서 월급도 올랐고 저는 파트타임으로 시간을 줄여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오전에만 일을 하니 오후부터 저녁에는 시간을 충분히 낼 수 있었어요.
그렇게 하겠다고 전했는데 시모는 고마움의 표시를 전혀 하지 않더군요. 마치 당연한 일을 한다는 듯이 말이죠. 그리고 시부를 저에게 맡겨두고는 병원에 와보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오전에는 시모가 와 있을 줄 알았는데 아예 발걸음조차 안 하더군요. 그렇게 저 혼자만 시부 간병하고 의료진 이야기를 듣고 시부에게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는 나날이었어요. 게다가 남편도 많이 바쁜지 매일같이 야근하고 병문안도 제대로 오질 못하더라고요. 그 상태로 2달 정도 흘렀는데 어느 날부터 시모가 함께 간병하기 시작하더군요. 뭐 힘쓰는 일은 제 몫이었고 시모는 그냥 의료진 말 정도만 듣긴 했지만요. 문제는 시모가 사람을 괴롭게 만든다는 거였어요.
얘, 이거 좀 문제 있어 보이지 않니? 가서 간호사한테 이야기하고 오너라. 그리고 이게 뭐야? 옆에 좀 치우고 살아. 무슨 서랍에 네 물건만 한가득하니?
이렇게 사사건건 짜증을 마곤 했죠. 하루는 집에 잠깐 갔다 와야 할 일이 있어서 시모에게 말했거든요. 어머님, 저 잠깐 집에 다녀와야 하는데 아버님 잠깐만 봐주세요. 한 30분이면 돼요. 그날은 사실 남편 생일이라 남편이 오기 전에 미역국이라도 만들어두려고 했어요. 남편이 야근을 한다길래 저녁 시간 맞춰서 집에 잠깐 가려고 했는데 시모가 갑자기 저를 붙잡더군요.
집에는 갑자기 왜 가니? 여기 지금 할 일 안 끝난 거 안 보여?
어머님, 오늘 그이 생일인데 야근한대요. 미역국이라도 먹여야죠. 아침에 제가 일찍 출근하는 바람에 미역국도 못하고 나왔거든요.
참나, 지가 알아서 사 먹었겠지. 한 번쯤 안 먹어도 큰일 안 생긴다. 오늘 너희 시아버지 심기가 불편해 보이니까 저녁까지 있다가 가. 걱정되면 내가 아들한테 전화해주마. 다 큰 놈이 미역국 정도는 알아서 먹겠지.
시모의 말에 좀 의아해졌어요. 생일에 미역국 못 먹으면 마치 인생 말아먹는 것처럼 굴던 사람이 바로 시모거든요. 그런 사람이 아무렇지 않게 이런 말을 하다니. 솔직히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그 뒤로도 어쩌다 저녁에 집으로 가려고 하면 꼭 못 가게 하더라고요. 이상하다 싶어서 하루는 시모가 없는 틈에 간호사에게 말해두고 집으로 향했어요. 시모가 왜 집에 못 가게 하나 궁금했거든요. 그날은 토요일이라 아침부터 시부 병원에 나와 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오후 5시에 집으로 들어갔는데 아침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집안 가득 여자 향수 냄새가 진하게 배어 있더라고요.
방금 전까지 누군가 있었던 것 같았어요. 게다가 목욕탕은 다 젖어 있었죠. 남편이 씻고 나간 걸 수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싱크대에 2인분의 식기가 있었어요. 순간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이 지나가더군요. 남편이 누군가와 함께 있었고 씻고 방금 나갔다는 건 확실해 보였어요. 설마 바람을 피우나 싶어 초조하게 입술만 깨물고 있었죠. 남편에게 추궁할까 했지만 이 진한 향수의 주인이 여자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바람은 아닐 거라는 작은 희망을 붙잡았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 그날 저녁 인터넷으로 녹음기를 여러 개 샀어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항상 그걸 틀어놓고 나왔죠. 안방, 거실, 부엌에 몰래 숨겨두고 며칠간 확인을 했어요. 처음 며칠은 조용하더군요. 그나마 이상한 점은 남편이 매일같이 늦게 온다는 점이었어요. 평일 내내 야근을 하는 건 아무래도 좀 수상하잖아요. 그러다 드디어 주말에 남편의 이중생활이 녹음기에 딱 걸리고 말았어요.
자기야, 와이프는 내가 이렇게 집에 왔다 갔다 하는데도 모르나 봐?
몰라. 요즘 많이 바쁘거든. 그러니까 내가 너 여기로 불렀지. 밖에서 노는 것도 좋지만 역시 집이 최고잖아. 와이프 몰래 스릴도 즐기고. 오는 시간이 좀 늦어졌으면 좋겠는데 그 여자는 단 한 번을 늦게 오는 법이 없어.
그러면 우리한테는 다행이지. 쓸데없이 빨리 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데 우리 집은 언제쯤 계약되는 거야? 얼른 거기서 살고 싶단 말이야.
계약은 벌써 끝났지. 이제 몸만 들어가면 돼. 엄마한테 돈까지 빌려서 가는 거니까 나중에 우리 엄마한테 잘해. 알았지?
걱정 마. 내가 어른들을 얼마나 잘 모시는데. 그래도 병수발까지 들기는 좀 힘들겠지만 혹시 집에 아프신 분은 없지?
어? 어, 그럼. 아픈 사람 없어. 다들 건강하셔. 그리고 아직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돼. 그 여자랑 이혼하고 나면 생각할 문제지.
그래서 이혼은 언제 할 건데? 언제까지 나 이렇게 외롭게 둘 거냐고.
조금만 기다려줘. 때가 되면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때까지만 좀 참아. 알았지?
그런 대화가 함께 쪽쪽 소리까지 듣고 있으려니 귀가 썩을 것 같더군요. 게다가 시모에게 돈을 빌려서 상간녀와 살 집을 마련했단 말에 정신이 확 들었어요. 순간 남편에게 전화하려다가 말았습니다. 혹시라도 증거 불충분으로 이혼할 때 불리하면 어떡하나 싶어서요.
지금 이 상황만으로도 충분히 억울한데 재산 분할이며 위자료도 제대로 못 받으면 정말 억울할 것 같더라고요. 시모에게는 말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데 제 말이 통하기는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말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조심스레 증거를 모으기로 했죠. 그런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시모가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 요즘 돈을 어디에다 쓰니? 내가 보니까 돈 쓸 곳이 없어 보이는데 왜 집에 돈이 없다고 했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너 네 남편한테 돈이 부족하다고 나한테 돈 좀 빌리라고 말했다면서. 설마 시아버지 병수발 하는데 돈 안 줬다고 그러는 건 아니지?
그렇게 말하며 시모가 눈을 새초롬하게 떠 흘겨보더군요. 그제야 남편과 상간녀가 나눈 대화가 떠올랐어요. 시모에게 돈을 받아 둘이서 살 집을 샀다는 그 대화 말이에요. 그러자 저도 모르게 화가 확 치밀었죠.
너 남의 돈 그렇게 함부로 가져가는 거 아니다. 가족끼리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매달 꼬박꼬박 갚아줬으면 좋겠어. 아들이 나중에 한꺼번에 갚아준다고 했는데 그게 마음처럼 되겠니? 차라리 매달 조금씩이라도 돌려받는 게 마음 편하지. 혹시 돈이 없으면 친정에서 빌려서라도 갚아라. 알았니?
그 말을 듣는데 진짜 한 소리 퍼붓고 싶더라고요. 내가 그걸 왜 갚냐고요. 지금 바람난 남편놈 두고 시부 병수발 들고 있는 이 현실만으로도 열받아 죽겠는데 솔직히 이때는 증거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떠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꾹 참은 보람이 있는지 남편 뒷조사를 통해 분류는 제대로 잡을 수 있었어요. 상간녀는 같은 회사 직원이었더라고요. 그런데 녹음기에 남겨진 남편과 시모의 대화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야, 너 이제 나한테 네 마누라 잡아두라고 시키지 마라. 그년이 눈치가 빨라서 이제 둘러댈 것도 없어.
엄마, 조금만 더 부탁해요. 조금 있으면 나도 그런 부탁할 일 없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너 안 들킨 거 맞니? 요새 걔 표정이 안 좋던데. 너 바람난 거 들키면 네 마누라가 시아버지 간호한다고 하겠어? 지금 당장 때려치우고 나가겠지.
아직 열심히 간호하고 있는 거 보면 모른다니까. 어차피 아버지 돌아가시면 그 여자 필요도 없어질 텐데 그때 돼서 이혼하자고 하면 지가 뭐 어쩌겠어요. 그러니까 좀만 참아요. 엄마도 편하고 좋잖아.
두 사람이 같이 짠 거였더라고요. 남편놈은 외도 숨기려고 시모 이용했고 시모는 시부 간병 안 하려고 남편 도와 저를 붙잡아둔 거고 둘 다 그 나물의 그 밥처럼 폭삭 상한 인간들이었죠.
며칠 후 남편에게 아무 이유도 대지 않고 이혼하자고 말했죠. 증거를 들고 있으면서도 상간녀 이야기는 꺼내지도 않았어요. 왜냐고요? 그래야 남편놈도